기본소득당 상임대표 용혜인입니다. 거부권을 쓸 것이라고 생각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최소한 윤석열 대통령이 사람이라면 이태원 참사 특별법에 대해서만큼은 거부권을 안 써야 한다, 안 쓸 것이다 라고 믿고 싶었습니다. 사람에 대한 인간으로서의 최소한의 믿음과 기대조차 저버리는 이 윤석열 정권의 무도함을 우리 국민들은, 그리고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합니까? 시월 이십구일 사랑하는 가족들을 잃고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은 혹한에 밤새도록 분향소를 지켰습니다. 폭염 속에 단식을 하고 아스팔트 거리에 온몸을 뉘이며 오체투지를 하고 수백 번, 수천 번, 그리고 그보다 더 많은 숫자의 절을 하면서 진상규명이라는 단 한 가지 그 목표를 이루고자 오늘까지 달려오셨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유가족을 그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유가족 한 번 만나지 않고 거부권을 행사하고, 유가족 한 번 만나지 않고 진상규명이 끝났다고 선언하고, 유가족 한 번 만나지 않고 대보상과 지원책을 이야기합니다. 참으로 비정한 정권입니다. 참으로 잔인한 정권입니다. 정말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무도한 정권입니다.
할 말이 없네.
하다못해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을 아주 집요하게 방해했었던 박근혜 전 대통령도 특별법 제정 자체를 거부하지는 못했습니다. 그건 정치인으로서 지켜야 할 최소한의 도리, 그것보다 앞서서 인간으로서 지녀야 할 최소한의 양심이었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태원 참사 특별법을 거부한 것은 그 한 조각의 인간으로서의 양심조차 저버리겠다는 선언입니다. 인면수심, 그 네 글자 말고 윤석열 정권을 수식할 수 있는 다른 글자는 없습니다. 양심 포기를 선언한 정부 여당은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 야당들만 요구하고 있는 법안이라는 이유로 자기 합리화를 하기에 급급합니다. 애초에 이 특별법은 유가족들과 국민 오만 명이 넘는 분들의 청원으로 참사의 진상을 반드시 밝혀달라는 호소로 만들어진 법입니다.
수없이 상임위원회에서 그리고 또 바깥에서 토론하고 법안을 심사하는 동안 여당의 의원들은 그 어떤 대안도 제시하지 않고 무논리에 반대만 늘어놓았습니다. 심지어 거부권을 행사할 때 한덕수 국무총리의 그 말은 처음 이태원 특별법을 반대했던 그 논리에서 단 하나도 발전한 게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어떻게든 특별법을 여야 합의로 통과시키기 위해서 국회의장께서 직접 중재까지 해가면서 한마음 한뜻으로 국회가 만들어온 법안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 역시 유엔의 권고에 따라서 이태원 참사 특별법을 빠르게 공포해야 한다고 여러 차례 의견을 밝혔습니다. 국민의 절반 이상이 특별법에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면 안 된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국회와 시민사회, 인권위원회, 그리고 피해자와 유가족들, 국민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요구하는데 오로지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권만 이 참사를 정쟁화하고 있습니다. 민심의 역풍이 두렵긴 했나 본지 대통령실은 거부권 사용과 동시에 정말 뜬금없게도 대보상금 추진을 갑자기 꺼내들었습니다. 시월 이십구일 이태원 참사 직후에 무턱대고 삼천만 원 지원금을 언론에 대고 발표하면서 아직 장례조차 마치지 못했던 유가족들이 입에 담기도 힘든 모욕들을 겪게 했었던 그 천박한 행정을 다시 반복해보겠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유가족들의 입을 돈으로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식을 잃은 부모의 마음이, 그 애끓는 심정이 정말 돈으로 막아진다고 생각하는 것인지, 저는 어떻게 하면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인지, 제가 상식과 벗어난 사람인 건지 묻고 싶습니다. 유가족들께서 느끼셨을 그 모욕감과 절망감을 생각하면 고개를 들기가 어렵습니다. 설 연휴 전에 참사의 진상규명을 위한 최소한의 발판조차 마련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유가족분들과 희생자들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다시 국회의 시간입니다. 무도한 대통령의 거부 따위에 참사 진상규명의 과업이 흔들리지 않도록 국회의 단호한 의지를 모아서 총선 전에 이태원 참사 특별법 반드시 재의결해야 합니다. 김건희 여사의 비리는 감싸기, 감싸기 급급하고 가족을 잃은 유가족들의 호소는 외면하는 저 인면수심 대통령에게 민심의 뜻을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저와 기본소득당 역시 윤석열 정권이 어떻게 방해하더라도 끝까지 유가족들과 국민의 곁에서 이태원 참사의 진상규명 포기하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진보당 강성희 원내대표의 발언.